안녕하세요. 와일드포커스입니다. 전국 사람과 산 야생 동식물 있는 어디든 가는 와일드포커스입니다. 오늘은 부산 금정산 범어사 코스를 찾았습니다. 오늘은 주인공 소개합니다. 금정산성 북문 고당샘, 금샘, 봉호당 아름다운 자연 풍광과 함께 또 야생 동식물들은 야생고양이, 들개, 큰 오색 딱따구리, 어치, 물까치, 까치, 박새, 쇠박새, 진박새, 곤줄박이, 큰부리까마귀, 범어사 단풍 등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금정산에 같이 올라보실까요? 가시죠. 주차장 바로 옆쪽으로 등산로 북문으로 가는 길이입니다. 여기로 올라서 고당봉 정상으로 오를 거예요. 가시죠. 여러분 등산로 시작되면 바로 갈림길 나오는데요. 등산 북문으로 갑니다. 초입에 갈림길이 조금 많이 있지만 계속해서 저희는 북문 방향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지금부터 북문까지 경사 구간을 열심히 올라갑니다. 초입의 옆으로 엄청 큰 너덜 바위 구간이 걸어갑니다. 경사가 꽤 가파르니까 이 바위 구간을 천천히 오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덜지대에 이르니 어디선가 물소리가 우렁차게 들린다. 아무리 둘러봐도 물길은 없고 자세히 살펴보니 엄청난 너덜지대 바위 밑으로 물이 흐르려는 소리지 않은가. 참으로 흥미로운 광경에 가던 길을 멈추고 돌틈 사이를 비집고 흐르는 물에 손을 씻어본다. 바위 밑으로 엄청난 물이 요란스럽게 흘러내리고 있다. 너덜바위 사이로 아름다운 단풍이 조화를 이룬 경관은 환상적인 이루고 있네요. 여기부터 등산로도 너덜 구간 바위 계단 구간을 쭉 오르고 있습니다. 물까치는 날개와 꽁지가 하늘색을 띠는 참새목 까마귀 과의 조류로 가족애가 강하고 공동 육아를 하는 종으로 알려져 있다. 어치와 물까치, 까치는 어떻게 다를까요? 숲에 사는 새 중에 가장 무섭고 살벌한 새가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이 어치새이네요. 어치가 나타나면 다른 새들은 근처에 얼씬도 하지 못하고 후다닥 숨곤 한다. 설날 일찍 까치 소리를 들으면 운수대통한다는 이야기를 전하는 까치.
참나무는 소나무와 함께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고 널리 이용해온 나무입니다. 오랜 옛날부터 참나무는 목재, 땔감, 먹거리용 등으로 다양하게 쓰였습니다. 그래서 나무 중에 진짜 나무이고 고마운 나무라는 뜻으로 참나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큰 오색 딱따구리를 만났습니다. 머리 위가 빨간 걸 보니 아마 수컷 큰 오색 딱따구리이네요. 딱따구리들은 종류가 여럿 있습니다. 큰 오색 딱따구리, 오색 딱따구리, 쇠딱따구리, 청딱아구리 등 있습니다. 그중 이 놈이 제일 예쁜 옷을 입고 있답니다. 여기서부터 북문까지는 아주 멋진 숲길을 따라 걷는 트레킹 코스입니다. 진달래가 피어 있네요. 가끔 계절에 어긋나는 애들이 있어요. 가파른 경사과 멋진 숲길을 걷다 보면 약 1시간 만에 북문에 도착합니다. 범어사에서 1.7km 올라왔습니다. 이제 고당봉까지 1.2km 남았는데요.
범어사에서 1.7km 왔습니다.
이제 북문에 다 왔습니다.
고당봉까지는 1.2km 남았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북문 입구에 멧돼지가 땅 파뒤져서 놓았네요.
산태지가 다 뒤집니다.
금정산 북문 도착했습니다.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산성, 금정산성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다는 금정산성 북문이다. 금정산 산성 총 문 4개입니다. 동문, 서문, 남문 바로 앞에 있는 북문이네요. 외부의 침략을 막기 위해 지어진 약 18km의 금정산성 중 북문입니다.
대단하죠.
이정표 보인다. 북문 도착. 고당봉 가는 길, 범어사 가는 길, 금성동 가는 길, 북문 가는 길. 우리는 고당봉을 갔어야 했다. 박새과 새들은 산속에서 가장 많이 관찰되는 새입니다. 쇠박새 체구가 제일 작아요. 턱 부분이 검은색 깃턱은 수염처럼 조금 밖에 앞서요. 박새, 숲속의 신사처럼 검은 넥타이가 목부터 배까지 쭉 연결되어 있어요. 진박새, 자다가 일어난 것처럼 뒷머리가 삐죽. 목 앞부분 천재가 검은색 깃털입니다. 곤줄박이 오렌지 빛의 깃털이 아름다워 쉽게 차이가 나죠. 북문 이정표에서 조금 올라가면 금정산 탐방지원센터의 옆에 도착해서요. 고당봉 낙뢰 표석비이네요. 원래 고당봉에 있는 표지석입니다. 2016년 8월 1일 천둥번개를 동반한 낙뢰로 파손되어 보존을 위해 옮겨놓았다. 칸가루처럼 다람쥐가 서 있네요. 다람쥐는 도토리가 열리는 상수리나무 숲에 많이 삽니다. 다람쥐가 앞발로 도토리 먹이를 움켜쥐고 주위를 살피고 먹고 있네요. 고당샘 도착했습니다. 고당샘은 샘물이 흘러 범어사 온천천을 이루고 대천천 발원지이자 부산 시민의 삶의 원천입니다. 고당샘 주변에 만난 산고양들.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처럼 낯선 사람을 엄청 잘 따르네요. 이곳에 살고 있는 걸 보니 등산객들이 주는 음식을 먹고 사는 것 같네요.
내가 금샘.
이곳에서 약 400m 지점에 금샘이 있어요. 고당샘에서 금샘 가는 길 350m 갑니다. 금샘바위 올라가는 길이 줄을 타고 올라가야 해서 꼭 조심히 올라가셔야 합니다. 바로 금샘이네요. 금샘은 물이 마르지 않고 빛은 황금색이다. 한 마리의 금빛 물고기가 오색구름을 타고 하늘에서 내려와 그 속에서 놀았다고 하여 금정이라는 산 이름이 지었다고 한다. 이로 인해 절을 짓고 범어사라는 이름이 지었다. 따라서 금정은 금어가 사는 바위 우물에서 유래될 것으로 추측된다. 금정산 유래, 산마루 우물이 바로 금샘인 것이다. 그렇게 이 내용에 따라 산 이름이 금정산이 되었다고 한다. 다시 되돌아와서 고당샘 가는 길을 지나 가파른 계단을 올라 고당봉을 향합니다.
이런 가파른 경사 계단으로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반겨주는 큰 부리까마귀가 나무에 앉아있다. 데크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금정산 단풍 정말 장관입니다. 이곳은 전설이 있는 고모당입니다. 하늘에서 고모 할머니가 내려와 산신이 되었다고 하여 붙어진 이름이다. 고모당은 범어사에서 세웠다고 한다. 스님들이 정성껏 당제를 모시기도 하는 곳이란다. 고모당 바로 옆에 있는 빨간 열매가 가을 결실을 느끼게 합니다. 고모당에서 내려다본 산성 모습과 저 멀리 해운대 바다가 보이네요. 이제 이 계단으로 올라서면 정상에 도착입니다. 금정산에서 제일 높은 봉우리 고당봉 정상에 도착했어요. 표시석이 보입니다. 고당봉 정상 표지석 뒷면도 한번 보면 좋은 글귀가 있네요. 고당봉 정상에서는 사방의 탁 트인 풍경들을 한눈에 볼 수 있었고 금정산 북문과 금정산성들이 펼쳐지고 있었다. 낙동강과 낙동강하구는 물론 저 멀리 광안대교와 붉게 물든 해동수원지와 발아래로는 금정산 북문과 금정산성도 볼 수 있었으며 김해평야가 펼쳐지고 있었다. 금정산 정상의 들개 출몰에 등산객들 공포 위협. 바위 속 뭔가 민첩하게 움직이는 느낌에 바위 사이를 가만 살펴보니 들개 한 마리가 노려보고 있다. 들개와 눈이 딱 마주치고 나니 불안감이 엄습해 온다. 한입하는 순간 뒤에 있던 들개 한 마리가 이웃거린다. 들개가 먹이를 달라는 제스처를 계속 보냈네요. 들개들 진짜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여기서 사는 개들 같은데 엄청 큰네요. 계속해서 먹이가 부족한지 계속 등산객들을 따라다니는 모습이 애처로워 보인다.
금정산 야생들개 개체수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등산객들에게 공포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금정산 정상인 고당봉까지 올라가 터를 잡고 살아가는 것으로 확인되다. 부산시 차원의 강력한 대책이 필요한 실정이다. 고당봉 정산에서 마지막으로 풍광들을 눈에 가득 꼭꼭 담아두고 이제 내려갈 준비를 할게요. 저희는 올라올 때는 범어사에서 북문으로 거쳐서 고당봉까지 올라왔는데요. 내려갈 때도 북문에서 범어사로 원점 회귀하는 약 3km 코스입니다. 고당봉에서 범어사로 하산하는 길에 잠깐 둘러보기로 할게요. 범어사는 대한불교조계종 제14교구 본사로서 영남 3대 사찰 중 하나입니다. 창건연대는 신라 문무왕 18년 의상대사에 의해 창건되었다고 전해집니다. 범어사 주변이 아주 보기 좋게 붉게 물들어 있네요. 아주 보기가 좋군요. 단풍 든 산사에 일몰에 비친 모습들이 환상적이네요. 어디 멀리 못 가시는 부산 분들은 범어사 가시면 가을 동화를 보실 겁니다.